어디가? 일로 와. 응? 선재야, 이리 와라.
멀리도 갔네.
<laughs> 이리 와, 이리 와. 응. 이리 왔나? 이리 와. 응, 일어나. 아유, 잘한다. 옷도 다 풀어지고 난리 났네. 어, 와. 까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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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꿍. 안 돼. 그러지 말고 일로 와. 어여 와. 어여 와. 어여 오세요. 아꿍. 우리 선재 6개월입니다. 까꿍. 일로 와. 일로 와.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아꿍. 까꿍. 까꿍. 엄마 까꿍. 엄마 까꿍. 오구구 오구. 많이 왔죠요?